어디가 키즈풀이야? 엄마? 엄마 여기 있어.
애기.
뛴다, 뛴다.
아, 너무 담갔어, 물.
아니.
박수!
짝짝짝짝.
짝짝짝짝.
아니, 좋아한다, 그지?
이거 좋아해. 표정이 좋아. 아, 이아린! 이아린!
예. 박수!
박수!
예. <laughs> 박수! <laughs> 엄마. 박수! <laughs> 예. 예. 여기만 안 놓으면 돼.
튜브 안 된대.
아, 튜브 안 텐데? <laughs>
안에 들어갈래?
어. 아니야, 따뜻하지? 엄마 안녕.
엄마 안녕.
엄마 안녕.
엄마 빠빠이. 아니, 떤다.
아니야, 따뜻해.
아니, 얼굴이 밖에 나와 있.
더 추워, 아리나? 아빠랑 밖에만 나갔다 오자. 우와.
엄마 여기 있지.
엄마 안녕. 엄마 빠빠이.
빠빠이.
아빠랑 어디 갈 거야? 오, 햇빛이 너무 세. 와. 오. 이, 빙, 빙, 빙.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이아린.
따뜻해.
아리나. 빠빠.
이안이 이쁜 짓, 이쁜 짓. 빠끈, 이쁜 짓. <laughs> 땅땅땅.
빰빰빠밤.
응.
와, 이걸 미리 다 세팅해놨네?
응.
엄청 좋아 보인다 이거.
여기.
딤섬. 오. 오. 야, 엄청 맛있겠어. 맛있을 것 같아. 먹을 거 먹으면 안 돼? 아리나? 먹는 건 아니야?
헐, 너무 좋다.
아니, 먹는 건 아닌데? 이아리, 우리 맘마부터 먹자. 엄마가 맘마 싸왔지. 아, 맘마. 박수! 짝짝짝짝짝짝. 우리 한 번에 너무 많이 떴나?
자주 못 가니까 어쩔 수 없어.
그래, 애기 때문에. 짠이라 할까? 짠, 웰컴.
짠. 간장 안 가져갔어?
Good. 못 떴어. 우리 또 케이크 갖고 왔어?
아니, 육회 먹어. 쉬어가는 타임이야. 아직 3만 원어치도 못 먹은 것 같은데?
지금 몇 시야? 9시 반까지라 그랬나? 한참 남았네?
오.
이아리!
야, 얘 뭐 아까. 아. 어딜 그렇게 막 가.
아린아, 걸음마 좀 더 해. 빰 뛰어!
<laughs> 어디 갔지? 아이고. 빵빵.
아빠 안아줘?
아빠 안 와?
아빠도 갈 거야?
영창, 창. 어후, 무거워. 지금은 아침 7시. 짠. 아린아 잘 잤어? 아린 어제 되게 늦게 잤지? 아린이 몇 시에 잤는지 기억도 안 나네. 아빠가 먼저 잤나? 그치 아린아? 몇 시에 일어났지 아침에도? 6시 한 40분에 일어났지. 잘 잤어? <laughs> 아이 좋아. 우와 아린아 밖에 봐. 뽀뽀뽀. 와, 진짜 맛있네. 와 진짜 맛있다 그지? 밥 먹으러 가자. 짜잔. 이아리 풍선 좋아? 어제 아빠 풍선 큰 맘 먹고 사줬지?
얼마야?
쿠로미. 이 호박은 진짜 질리도록 보는구나 여기 있으면.
저, 아니 그리고 없어졌으면 좋겠어.
많이 볼 수밖에 없다. 이 중간에 있어가지고. 이렇게 <laughs> 질러가게?
직진으로 가 있으면. 질러가면서 좀, 아, 좀 딴 데 가도.
아린아 어제 왔었지 저녁에. 기억나? 저녁에 왔었던 거 기억나?
아, 미안해.
야, 어제 저녁에 비하면 진짜 건강식으로 먹네. 아, 아린아 거기서 건들면 안 돼. 빠빠 건들면 안 돼. 이아린 아빠 사랑해요 해줘.
아린아, 아빠 사랑해요.
사랑해요. <laughs> 사랑해요.
아빠 사랑해요. 아빠 사랑해요.
뿐짓.
<laughs> 사랑해요.
아직 내가 한 끼도 못 먹은 것도 말해주겠니? 온 지 30분 됐나?
현재 하나도 안 먹었지만 난 벌써 디저트. 난 이미 끝났어.
쉽게 끝나네.
<laughs> 와, 우리 이씨는 다 먹었는데 엄마 이제 먹는다. 정씨는 맛있어?
미안한데 먼저 갈래?
아빠. 올. 아빠 뜯으면 어떡해. 아, 나 여기 빠빠 빠빠 해줘.
나 너무 작아.
안녕. 이쁜 짓. 아이뻐라. 엄마, 아빠, 엉덩이가 지금. 아린아. <laughs> 미안. 우리 나가야 된단 말이지. 안녕, 이제.
다음에 또 올게.
다음에 또 와.
아빠가 좀 많이 놀게.
언제 올지 모르겠다, 이제. 오! 키즈존. 어? 사파리파크.
아빠랑 가.
랄라, 랄라, 랄랄라.
오빠가 힘주지 마. 아린이가 힘, 아린이. 오빤 그냥 잡아만 줘.
랄랄라. 이게 뭐야? 미끄럼틀 타러 가야겠다.
키즈존보다 네 집 장난감이 더 많은데?
이거 아린이 태울 수 있을까?
까꾸! 엄마 얘기했지.
아예 못 내려간다. 나도 안 내려갈 것 같은데?
엉덩이로 내려와. 에이, 휴! 휴. 놀 게 별로 없다, 생각보다.
응. 난 벌써 힘든데?
가자.
사파리로?
응, 우리 별로 할 게 없는데?
아니야, 우리 사파리 파.
여긴 1시간 무료로, 아, 1시간 무료.
와, 와,
아빠 좋겠는데?
와, 나도 하고 싶다. 뿌요뿌요다, 뿌요뿌요. 소닉.
소닉.
우와.
나 소닉 진짜 좋아했는데.
소닉, 소닉. 어?
너무 이게 안 돼.
벌철 파이터.
아이언맨이다.
오. 우와, 대박.
<laughs> 왜 저래?
이거 뭐 손잡이가 있나?
아빠 혼자 뭐 해야 되나? 아빠 한 번 놀아줘. 재미없어?
재밌어.
해.
근데 좀 이 게임이 재미없는 것 같아.
저기 그거 있어.
그냥 가자.
가자고?
어.
아, 벌써 벌써?
근데 여기 요즘.